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과 중국의 류위항 선수의 바둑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자, 지금 예, 류위항 선수가 예, 이쪽을 침투를 한 장면인데요. 자, 헤딩을 했죠. 음, 이 류위항 선수는 이제 중국 갑조리거, 갑조리거 예, 선수입니다. 박정환 구단과 종종 이렇게 바둑을 두는데요.
여섯,
자, 지금 이제 끊으면 이렇게 단수 쳐서 두 점을 잡겠다 이거죠. 자, 그래서 야, 이거 예, 박정환 구단 지금 계속해서 이제 이 백돌 넉점을 공격을 하는데, 야, 지금
하나,
여기를 씌워가지고 이 한 점을 이렇게 잡으러 가나요? 야, 진짜 이거는 일격필살이다. 예, 이게 조심스러운 박정환 구단의 바둑에선 거의 나오지 않는 이러한 수죠. 자, 지금 이제 호구를 쳤는데 안에서 절대로 두 집을 내어주지 않겠다는 이 필살의 의지, 필살의 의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 여섯, 여덟,
자, 지금 백이 이제 붙였는데 요거를 젖히면은 한 칸을 뛰고요. 이으면 또 한 칸 뛰어서 요 백돌들을 다 잡겠다 이것입니다.
셋,
예, 이거는 뭐 견딜 수가 없고, 자, 그러니까 이제 슬그머니 류위항 선수가 붙였는데 흑이 뭔가 젖히면 이곳을 이렇게 끊어버리겠다 이거죠. 음, 이것을 끊어서 이제 두겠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제 흑이 하나 슬그머니 들여다보고, 예, 백이 지켜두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둔다고 하면 뭐 흑은 이곳을 젖혀서 백여섯 점을 이제 잡으러 가는, 예, 이런 수를 둘 것 같은데, 자, 일단 하나 젖혀 두었고요. 자, 여기에서 일단 이 수의 의도는 뭐 시-, 시간 연장인가? 예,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 류위항 선수는 지금 마지막 초읽기, 아, 이걸 젖혀버리네요. 끊는 것이 아니라 흑이 밀면은 요렇게 나가, 나가겠다 이거죠. 끊지 못하니까 이으면은 이어버리고요.
하나,
음.
셋, 넷, 다섯,
자, 그렇다면 이제 흑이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어, 일단 백이 탈출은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야, 류위항 선수가 뭔가 살짝 위기는, 위기는 일단 벗어났는데, 어, 이렇게 되면은 박정환 구단이 깨진 게, 오히려 이게 깨진 게 타격이 큰데, 예, 자, 실전에서 이렇게 이어두었고요.
다섯,
자, 그럼 백이 계속해서, 예, 요렇게 입구자, 입구자로 나갑니다. 백은. 음.
하나, 둘, 셋, 넷,
자, 흑이 이었고, 백이 다, 여기서 백의 다음에 한 수는 이제 이 입구자, 예, 한 수인데, 아, 아예 밀어버립니까? 이거 그냥 힘차게 두는 건데요. 뭔가 이 미는 게 악수긴 한데 지금 집이 많다 이거예요. 요거 두면 한 칸 튀고요. 이거 두면은 쌍립 써서 연결을 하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흑이 젖혔습니다. 자, 이거 젖히는 거는 뭔가, 예, 아, 이거 박정환 구단 바둑에서 거의 좀처럼, 나, 좀처럼 나오지 않는 이 올인 전략, 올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예, 소위 말해서 몰빵 공격이죠. 몰빵. 예, 아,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뭐 미느냐? 아, 그걸 또 아래쪽으로 이어버리나? 예, 백이, 예, 흑이 아래쪽으로 이으니까 백이 위로 늘었고요. 자, 들여다보는 거. 음. 자, 일단 요렇게 해가지고 뭔가 어쨌든 간에 그물을, 그물망을 하나, 예, 완성을 해야죠. 자, 일단 들여다봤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예, 뭐 이쪽을 잇든가, 예, 아, 그냥 꽉 이어버리네요. 요 꽉 이은 거는 뭐냐면 확실하게 요 석점은 잡아놓고, 예, 백을 타개를 하겠다 이것입니다. 예, 두 기사다.
하나, 둘,
음. 자, 한치의 양보도 없는데, 예, 뭐 박정환 구단도 보통 이제 여덟이나 아홉에 두는데요. 이 백돌 공격에 자신이 있다 이거죠. 예, 자신이 있다. 예, 반면에 이제 류위항 선수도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다. 예, 이렇게 두고 있는데,
여섯, 일곱,
죽자 살자. 예, 버틴, 버티는 거죠. 자, 일단 한 칸을 띄웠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약간 이쪽에도, 중앙 쪽에도 백이 늘고요.
하나,
뭔가 이런 식으로 두는, 예, 요런 뒷맛은 남아 있습니다.
여섯,
살자고 하는. 아, 그렇게 헤딩을 해버리나요? 이걸 위로 늘면은 뭔가 이런 식으로 이제 밀어가겠다. 이런 거, 뭔가 이런 느낌이 싹 드는데, 과연 이 장면에서
넷, 여섯, 여덟, 아홉,
어, 그 말하기가 무섭게 늘어버리네. 자, 일단 박정환 구단, 예, 뭐 저기는 안 받을 수가 없고요. 이런 게 이제 뚫리는 순간 모양이 완전히 무너지기 때문에, 예, 뚫리는 순간 모양이 완전히 무너지기 때문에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백이 그렇게 밀면은 요거는 거의 뭐 살게 되는, 예, 이런 건데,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뭐 흑의 입장에서 이거 하나 정도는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박정환 구단 초읽기를 하나 사용을 했습니다.
하나,
일단 중앙으로 탈출은 어려운데 요 안에서 백이 두 집을 내고 살아버리겠다 이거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챙길 만큼 챙겼습니다 이건데, 야, 아니 그렇게 두나요? 아, 이거는 그냥 백이 요렇게 이으면은 아래쪽으로 빠져가지고요. 잡으러 가겠다 이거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두고, 오, 이거 둬도 아래서 한 집이 안 난다 이것입니다. 선수 한 집이. 자, 그러니까 백도 이제 최대한 요렇게 갖고, 여기서 백이 빈 삼각으로 이렇게 두면은, 흑이 빈 삼각으로 두면요, 백이 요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 치면 밀고 막으면 이거 두고요. 하지만 이 백사활은 흑이 요렇게 단수 치면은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음, 이렇게 패가 나게 되죠.
하나, 둘, 셋, 넷,
어, 패맛을 남겨두고 박정환 구단이 이제 성동격서, 예, 성동격서를 사용을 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밀었는데, 음, 그때 막 백이 또 이런 식으로 붙여서 억지, 억지, 예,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 백을 잡기는 쉬-, 쉬워 보이지 않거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근데 박정환 구단이 설마 이 중앙에다가, 중앙에다가 집을 지으려고 하는 건가? 중앙에다가. 자, 계속해서 이제 쭉쭉 밀어가는데, 그쵸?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 지금 워낙 크게 튼튼하기 때문에, 예, 이 이 단 저층 가면은 여기가 다 흑-, 크게 수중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류위항 선수도 뭔가 분위기가 갑분싸, 예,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다 이런 걸 느끼고 입구자로 요렇게 나왔는데 이 헤딩이 아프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입니다.
자, 두 기사다. 양쪽 다 류, 류위항 선수와 박정환 구단 둘 다 마지막 초읽기에 몰렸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과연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갈 거냐 이건데, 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슬라이딩을 가버리나요? 날일자로? 날일자로 그렇게 슬라이딩을 가버리나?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이 뭐 붙, 백이 붙이면은 이런 식으로 끼우겠다 이거죠? 지금. 자, 붙였습니다.
예, 이거를 끼우고 늘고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이제 다 깨버리겠다 이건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야, 그게 되나요? 야, 거기까지 돼? 그게 지금 틀어막는 이쪽은 선수입니다.
하나, 둘,
야, 이게 되나요?
다섯, 여섯.
백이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면 끼우겠다 이거 같은데, 자, 누구의 수읽기가 맞느냐, 정확하냐 이건데, 아, 근데 일단 끼우는 거는 일단 잡을 수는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두고, 예, 이렇게 되면은, 예, 이거는 잡을 수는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쪽에서 치고 저쪽에서 치는데, 지금 이 늘은 거는 뭔가, 예, 백을 봉쇄해서 놓고 따내게 하겠다 이런 의도. 예, 아, 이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근데 백이 후퇴를 하는, 하는 거는, 예, 일단 후퇴를 했고요. 집으로는 손해를 봤죠. 일단 백이. 자, 그러고 나서 이게 두 칸으로 사분, 예, 사분, 사분 뛰었는데, 자, 여기 두 칸 뛰니까 이제 또 백이 중앙으로 한 칸, 중앙으로 한 칸 뛰어두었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결국 이 상변이 얼마나 크게 들어가느냐, 이것이, 이것이 이 바둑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박정환 구단은 한번 응수타진을 여기를 해서 요렇게, 예, 이걸 다 교환을 해두는 게 일리가 있는데요. 예, 딱 두 집 내고 살게 해주, 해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단 중앙이 몇 집이 나, 생기느냐. 음. 상변은 이제 백이 한 칸 뛰는 곳이, 예, 여기,
하나, 둘, 셋.
어, 중앙, 예, 중앙을 또 날일자로 중앙을 확실히 견제를 하네요. 류위항 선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요거 막는 거 굉장히 큽니다.
여덟, 아홉.
예, 일단 끄는 거는 뭔가 살짝 응수타진의 느낌인데, 이어, 이으면 이제 막고 나중에 젖혀 있는 게 선수가 된다 이거죠. 근데 막으면은 백이 바로 이건 제, 저, 젖혀 이을 것 같거든요.
하나,
음, 근데 요 교환 자체로 이득이다. 음.
하나, 둘, 셋,
자, 두 기사 다 마지막 초읽기, 그쵸? 젖혀 이으면 자체로 이득이다 이건데, 뭐 류위항 선수도 어차피 거기에는 내가 젖혀 이으려고 했다. 지켜두네요. 그럼 이거는 이득이 별로 없는데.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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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여기가 서른세, 마흔세, 마흔다섯, 쉰, 육십, 오십, 이십칠, 십오, 사, 이, 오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음, 지금은 굉장히 미세한, 미세한 승부네요.
셋, 넷, 다섯,
예, 미세한 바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어, 야, 중앙으로, 중앙으로 연결을 하겠다. 이거 연결이 되면 이제 여기 놓고 따지 않아도 되니까. 아니, 근데 이거는 흑이 이렇게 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때 뭐 살아두겠다 이건가요? 어? 야, 박정환 구단 그거 뭡니까? 거기를 끼우나요? 아, 그게 거기를 끼우는 수가 됩니까? 이게 뭐냐면은 단수 치고 끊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식으로 두겠다 이거죠. 이게 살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거? 예, 단수를 쳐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끊기게 되면은 요 흑돌과 백돌이 수상전이 걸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끼우니까 백이 이어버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야, 이거 한 방에? 한 방에 뭔가 딱 가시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뭡니까? 한 방에 지금 가시는 것 같아요. 어? 그것까지? 예, 이것까지 있는다는 건 확실히 뭔가 걸렸다 이건데, 손을 빼면은 이렇게 이걸 들여다보고 백일 때 틀어 막으면은 이쪽 백돌이 이게 다 잡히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야, 이건 진짜 예술인데? 자, 일단 어차피 놓고 따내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하나, 둘, 셋,
손해가 아니거든요. 자, 틀어 막았습니다. 백은 아래쪽도 일단 살아야 되고, 어? 그러니까 이게 흑이 요 백 두 점 정도만 뜯어 먹으면은 선수로 뜯어 먹을 수 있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순식간에 역전이거든요.
셋, 넷, 다섯,
그러니까 류위항 선수가 어쨌든 여기가 타개가 돼서는 이제 조금, 예, 조금 앞서고 있었는데, 야, 이거 뭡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이게 선수가 되는 거 맞나요?
여덟, 아홉,
아, 이거 사실 슬라이딩에서 잡으러 가는 것도 있긴 한데 그냥 일단 박정환 구단은 확실하게 지금은 내가 바둑이 유리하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갑자기 안전빵, 안전빵으로 두기 시작하는데, 야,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뻔한 데서 후퇴해버리면은 상대방 입장에선 초조해질 수밖에 없죠. 예, 딱 두 집 내고 살았고, 예, 요 두 점도 떨어지는 게 있고,
하나, 넷, 다섯,
이거는 뭐 이렇게 찝어가지고 틀어막는 거.
여덟,
아, 이 끼우는 수는 정말 예술 같은, 예술 같은 한 수였습니다. 자, 일단 박정환의 끼우기에 류위항 선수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 지금
하나, 둘, 셋, 넷,
시간은 흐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붙이면은 요거 두고요. 이렇게 뭐 다 활용을 해두겠다 이거죠. 예, 여기까지. 야, 이거 너무, 이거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 야, 이거 너무 깔끔한데? 지금 이렇게 붙이고 끊는 것까지, 이것까지 성립을 하거든요. 자, 붙이고 아래로 빠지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두는 거.
하나,
야, 이거는, 음. 글쎄요. 아까 늘 요거를 젖히지 않고 안아뒀으면은 이 백이 싹 잡히는 건데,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바둑둘 맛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뭐 그냥 거, 그거 있잖아. 뭔가 빨래를 쫙쫙 짜는, 예, 짜버리는 건데, 자, 뭐 이거는 뭐 여기가 다 튼튼해지면 이거 끊는 거는 뭐 득인지조차 의문이라 지금. 예, 뭐 그냥 흑이 흑은 받아주면 아무 문제가 없죠. 야, 이거는 너무 눈물 나는데? 다른 걸 떠나서 눈물이 앞을 가리고 있습니다. 류위항 선수. 예, 이거는 교과서에서 이것만은 당하지 말자, 이것만은 절대로 당하지 말자 이건데 그거를 당하네. 어. 이거를 당하네.
하나, 둘, 셋, 넷,
일단 지금 흑이 다 투-, 너무 튼튼해졌기 때문에 뭐 이거 여기까지도 가능하거든요 지금. 예, 박정환 구단 그냥 다 빨래를 다 그냥 짜버리겠다 이것입니다. 어, 빨래를 다 짜버리겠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단수치는 이거밖에 없죠. 어, 단수치고.
음, 백이 요렇게 젖히면은 흑이 끊어버리겠다 이건데, 늘면은 밀고요. 요거 두면 이렇게 틀어막아서 예, 요거 백 두 점 잡겠다. 아, 또 슬그머니 밀었습니다. 슬그머니 백이 미니까 그럼 흑이 이걸 젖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거 젖힌 거 글쎄요. 류위항 선수의 승부수? 아니 갑자기 거기를 거기까지 젖히나요? 야, 이거는 진짜 생떼 쓰는데 떼 쓴다고 지금 해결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차단하면은, 예, 차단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박정환 구단 뭐죠? 갑자기? 어? 갑자기 왜 여기를 붙여? 아, 이게 또 그냥 이거 두고 젖히고 늘면은 나와서 여기 끊는 것도 있네. 이렇게.
여섯,
야, 이거 당하면 정말 눈물을 흘려야죠. 자, 붙이니까 흑이 붙이니까 이제 백이 후퇴를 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차단을 했습니다. 자, 마지막 이 중앙. 중앙이 어떻게 되느냐 이건데, 지금 흑이 이렇게 이제 단수를 치느냐 뒤로 후퇴를 하느냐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뭐 단수 쳐도, 예, 이거 해도,
하나,
예, 단수 쳐버렸죠. 그쵸? 중앙에서, 예, 단수 돌려치기를 해버렸습니다. 야, 그래도 박정환 구단이 바둑은 잘 두죠. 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넘어가고. 아, 근데 지금 류위항 선수가 이걸 착각을 한 것 같아요. 끊으면은 흑이 따내고 이렇게 잇는다고 수읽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니죠. 끊으면은 아예 흑이 이렇게 헤딩하는 게 있죠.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뭡니까? 갑자기 그곳을 늘어버렸나요? 그렇게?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자, 일단 늘었고,
하나, 둘, 셋,
자, 중앙을 다 선수, 예, 중앙을 선수를 하고 백이 따내면은, 예, 이렇게 따가지고 이 백돌, 백돌을 이제 잡으러 가겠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겁니다, 지금. 어? 아, 그냥 한 칸 뛰어도 돌아가시나? 그냥 한 칸 뛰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단수 치는 거는 늘고요. 음? 이건 뭐 하는 거죠, 갑자기? 아, 요거는 이게 있네, 이게 있네. 단수 치면은 있고, 이을 때 씌워서 요 한 점을 잡을 수는 있다 이것입니다.
셋, 넷, 다섯,
자, 그래서 슬그머니 이제 찔러 둔 건데
일곱, 아홉.
흑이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이어 두었습니다. 자, 일단 박정환 구단이 차분하게 이었는데 단수 치고요. 늘면 또 단수 치면 있고, 자, 끊으면 단수 치고, 또 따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음, 요거는 단수 치고 있고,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중앙에서 한 칸 뛰어서,
하나, 둘,
아, 이거는 진짜 류위항 선수가 너무 마음이 아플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뭐 두 점을 잡기는 했지만 지금 백이 보태준 게 더 커 보이거든요. 야, 진짜 박정환 구단 순식간이에요, 순식간. 허, 진짜 잘 둡니다. 거의 뭐 완벽하죠. 아니, 조금씩 조금씩 뜯어먹는데, 그러니까 이 박정환 구단이 이런 식으로 바둑을 가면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알파고랑 두는 게 거랑 똑같죠. 요거 뭐 적당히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깎아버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 아, 이거, 예, 지금 이제 뭐 끊기는 뒷맛 같은 게 사라지니까 다 돌려버립니다. 이거 두면은 다 요렇게, 예, 회돌이, 아, 이거 마음이 아프죠. 이렇게 되면. 음, 회돌이 돌아가겠다. 예, 회돌이 돌려주겠다. 이겁니다. 음. 자, 단수. 이거 안 받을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이런 식으로 뛰는 거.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어우, 그 류위항 선수 지금 정신이 없죠. 정신이 없어. 야, 이거는 뭐, 아니, 이봐, 야, 근데 진짜,
하나, 둘,
그러니까 이때 이 바둑이 여기서부터 이제 박정환 구단이 진짜 신들린 듯한 이, 이게 시작이 된 건데, 날일자 달리고 붙이니까, 예, 빈 삼각으로 뒀다 이 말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백이 이렇게 뒀는데, 그러니까 요거를 둘 때부터 박정환 구단이 뭔가 노리고 있었던 거죠. 이 수를 둘 때부터. 그러니까 얼핏 봐서는 요게 이제 살짝, 살짝 손해 같아 보이는데, 이 수가, 예, 수가. 자, 그래서 이제 백도 한, 예, 류위항 선수도 안 들 수가 없고요.
셋, 넷, 다섯, 일곱,
두 칸 뛰니까 이제, 예, 이거는 뭐 당장 백이 여기를 두지 않으면은 젖히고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게 중앙이 워낙에 커지거든요, 이쪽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백이 뛴 건데, 자, 교환을 해주고, 예, 삭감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도 뭐 이런 거 백에 두는 거는 이제 막아버리면은 중앙이 커지거든요.
다섯,
여기까지 한 다음에 박정환 구단이 지키고 이렇게 교환을 한 다음에 요걸 뒀는데, 그러니까 백이 그 류위항 선수, 류위항 선수도 이거를 하나 젖혀놨어야 돼요. 젖혀놓은 게 약간 이득이고, 그러니까 흑이 막 이렇게까지는 안 잡으러거든요. 이게 집 손해 보면서.
하나,
음.
셋, 넷,
요거 뒀을 때, 그러니까 백이 이제 붙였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냥 뭐 이거 두고요. 이렇게 살아도 됩니다. 이렇게 사는 것보다 훨씬 안 좋은 거죠, 지금. 이렇게 해서 이런 식, 아니 그냥 아예 이제 일, 이 교환을 할 필요 없이 그냥 사는 것보다도 안 좋았어요, 지금. 그러니까 뭐 붙인 거는 상대가 이제 박정환 구단이니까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겠다 이거였는데, 이거 두니까 바로 여기 끼우는 수가 예술, 예술이었습니다. 이게 예술적인 마구인데, 자, 그러니까 잇고 꽉 이어버리니까 이게 선수죠.
다섯, 일곱,
예, 백이 뭐 수를, 마음은 이제 수를 줄이고 싶은데 들여다보고 틀어 막으면은 이거 대책이 없어요. 이렇게 두고요. 요거 찍으면은 단수 치고 이으면 틀어 막고. 자, 여기 백이 이렇게 호구를 치니까 흑이 틀어 막았고, 이렇게 두고,
하나,
자, 계속해서 이제 쪼이기, 쪼이기 모드로 이제 들어갔는데, 음, 자, 붙이고, 자, 꽉꽉 줄이고요. 예, 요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선수로, 예, 이 백두 점까지 떨어지게 돼서는, 예, 여기서 진짜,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거 당하지 않을 것도 괜히 이거 늘어가지고 이제 당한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결국 이 장면에서, 예, 류위항 선수가 기권을 했습니다. 야, 어쨌거나 이 박정환 선수의, 예, 이 끼우기 묘수는 정말, 야, 이건 진짜 예술 같, 예술 같은, 예술 같은 묘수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박정환 아니면 이런 수를 둘 수가 없어요.